안녕 식구들, 벌써 7월입니다. 7월에 꼭 주목해야 되는 돈 이야기, 알쓸 돈잡 시작합니다. 첫째, 고물가 시대의 가격 역설계. 요즘 고물가, 고물가, 우리 진짜 물가 얘기 많이 했잖아요. 기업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힘을 보태기로 결정을 했나 봐요. 가격 역설계. 그러니까 오히려 가격을 낮추거나 혹은 애초에 저렴하게 세팅한 물건들이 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마트에서는 5,980원짜리 초저가 위스키를 내놨는데요. 한 잔으로 따지면 800원 꼴이라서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이마트랑 비욘드랑 손을 잡고 4,950원짜리 화장품도 8종을 출시를 했거든요. 보통 요즘 우리가 저가의 화장품 하면 다이소를 떠올리잖아요. 다이소 화장품이랑 견줘봐도 가격이 결코 비싸지 않아서 정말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노브랜드 운동화는 단돈 29,980원, 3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운동화가 출시가 됐어요. 역시 노브랜드. 여기에 롯데마트에서는 두부, 콩나물을 단돈 1,000원에 팔고 있고요. 요리하다 월드뷔페라는 이 라인도 출시를 했는데 양식, 일식, 중식 등 40여 종의 메뉴를 3,000원대, 4,000원대에 맞춰가지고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후기도 찾아봤는데 맛있대요. 편의점, 대표적으로 CU에서는 880원짜리 육개장, 990원짜리 과자, 채소, 가공유 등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10개에 2,900원짜리 캡슐 커피도 출시가 됐습니다. 이거는 진짜 개이득인데? 6월 말부터 상품들 마구 쏟아지고 있으니까 또 우리 7월, 8월에는 뭐 에어컨 비용이다 뭐다 해가지고 돈 들어갈 일 많잖아요. 가격 역설계된 제품들만 7월에 잘 활용을 해도 생활비 확실히 아낄 수 있을 것 같죠? 두 번째, 국민연금 보험료 인상! 우리가 소득이 있는 사람이라면 매달 내는 국민연금 보험료는 기준소득월액이라고 부르는 이 소득 기준을 바탕으로 책정이 되는데요. 월급이 많아진다고 해서 국민연금 보험료도 무한정으로 limit 없이 계속 늘어나는 게 아니라 상한액, 하한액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이게 원래 매월 7월마다 바뀌기는 하는데요. 안 바뀌었으면 하는 게 우리 마음이지만 이번 7월에도 어김없이 올라간다라는 소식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뀐 기준으로는 최대 18,000원까지 국민연금 보험료가 올라간다라고 하고요. 상한액, 하한액 각각 617만 원에서 637만 원, 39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조정이 됩니다. 근데 근로자라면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가 온전히 다 내는 게 아니고 회사랑 반반 부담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대 18,000원 올랐다라고 했으니까 최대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근로자는 9,000원 정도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회사가 반 내주니까요.
그리고 월 소득이 40만 원 미만인 이 하한 구간에 해당하는 사람들도 구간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 900원까지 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내 급여 말고 다 오르는구만. 세 번째, 민간 앱 이용 범위 확대. 예를 들어서 종소세나 부가가치세 등 국세 미수령 환급금 조회, 고용보험료, 산재보험료, 관납금 환급 신청, 자원봉사 신청 및 이력 조회 등등등. 지금까지는 우리가 정부 부처나 공공기관에서 돌려받을 돈이 있다거나 혹은 관련해서 조회, 신청 같은 걸 할 때는 각각의 홈페이지에서 따로 신청을 해야 했잖아요. 정부24에서 한 번 해결 가능한 것도 있지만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따로 들어가서 신청을 한다거나 이 홈페이지에서 이거 신청하고 저 홈페이지에서 저거 신청하고 분리돼가지고 이거 귀찮은 경우가 꽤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민간 앱, 그러니까 네이버나 카카오나 토스 등등등 다양한 민간 앱에서 요 신청을 할 수 있는 범위가 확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아갈 게 있는데 미수령한 환급금이라든지 내가 이런 걸 어디에서 신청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조회한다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편리하게 네이버, 카카오, 토스 같은 데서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왜 우리 몇 년 전부터 KTX나 SRT 같은 기차를 예매하는 것도 각각 KTX, SRT 앱 말고 네이버 등에서도 가능했잖아요. 그게 전부 다 민간 앱의 허용 범위가 늘어난 거거든요. 근데 이 범위가 이제 점점 늘어나가지고 얼마 전부터는 미수령 환급금, 즉 돈에 관련된 권한도 더 늘어났다라고 하니까요. 앞으로는 더 많이 늘어가지고 좀 더 많이 편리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는 맥북 사용자여가지고 이 공공기관 홈페이지 아예 안 들어가지는 경우도 꽤 많았거든요. 대환영입니다. 네 번째, 토스 페이스페이 도입. 사실 토스 등 여러 핀테크 어플에서 페이스페이, 그러니까 얼굴 인식으로 돈을 결제하는 이런 서비스는 작년부터 좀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올해 부쩍 사용 가능한 가맹점이 많아졌는데 지난 6월부터 토스가 이거를 막 본격적으로 실험을 하기 시작했더라고요. 우리 같은 사용자가 토스 애플리케이션에서 미리 얼굴을 인식을 해놓으면 CU, GS 같은 편의점에 가서 저 페이스페이 결제할게요 라고 했을 때 그 기계에다가 얼굴을 이렇게 탁 들이밀면은 결제가 되는 방식인 거예요. 진짜 지가 만들고 나가도 이제 우리 1초 만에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 가지 이유도 있기는 하지만 이제 우리가 가면 갈수록 편리함에 익숙해져가지고 이거를 한 번 써보면 벗어나지 못한다 하는 서비스들이 종종 있잖아요. 이 페이스페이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등록을 해두고 한두 번 써보면은 뭐야, 나 지갑 안 들고 나가도 되네? 심지어 지갑이 뭐예요? 아예 휴대폰조차 안 들고 나가도 결제가 가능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편리함에 한 번 중독이 되면은 계속 쓰게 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핀테크 애플리케이션 중에서도 토스가 이 페이스페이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어떤 원리인지 좀 검색을 해봤더니 사람마다 눈과의 거리, 뭐 코의 모양새, 입술의 모양새, 뺨의 파인 정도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걸 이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진, 영상 등을 통해서 미리 인식을 하고 그걸 단말기에서 인식을 하면 결제가 되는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빛과 그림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결합이 돼가지고 사람을 인식하고 패임 정도 이런 것들을 보는 거여서 사진, 영상으로는 결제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내 사진 가지고 가가지고 나 대신 결제하면 어떡하나 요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근데 좀 재밌었던 게 성형수술을 하면은 뭐 굴곡이나 이런 거리 이런 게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인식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성형수술 하시면 다시 인식하셔야 돼요. 어쨌든 요거 7월부터 좀 본격적으로 가맹점 늘어난다고 하니까 재미삼아라도 한 번씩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더워 죽겠는데 이거 아무것도 안 들고 나가면 좋잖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교촌치킨 쿠팡이츠 철회입니다. 교촌 F&B가 배민과 배민 온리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제 쿠팡이츠에서 철회를 한다라고 해요. 쉽게 얘기해서 배민이랑 야 우리랑만 계약을 하는 거야, 우리랑만 거래하는 거야 라고 협약을 맺어가지고 현재 배달 애플리케이션 중에서 2위인 쿠팡이츠에서 발을 빼는 거죠. 이 2위인 쿠팡이츠에서 철회를 하는 대신 배민에서는 수수료 부분에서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배민이랑만 하는 거야 라고 편의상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는 했지만 명확하게는 쿠팡이츠에서만 빠지는 거야 이거예요. 2위를 확실히 견제하겠다라는 의도가 숨어 있는 것 같고요. 되게 또 희한한 게 교촌 전체가 일괄적으로 쿠팡이츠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요거를 가맹점주에게 선택권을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A 동네에 있는 가맹점주는 배민 온리에 같이 협약을 해서 쿠팡이츠에서 빠지고 B 동네에 있는 교촌 같은 경우에는 빠지지 않아서 쿠팡이츠에서도 시킬 수 있고 이런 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각 교촌, 가맹점주, 사장님들은 좀 무게를 재는 저울질을 할 것 같아요. 배민만 하는 게 이득인가, 쿠팡이츠에서도 하는 게 이득인가 여러 가지를 좀 따져보겠죠. 그런데 교촌 자체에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에는 90% 이상의 사장님들이 쿠팡이츠에서 빠지는 거 오케이! 라고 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플랫폼 간의 경쟁이 고객 입장에서는 편리해지는 것도 있고 또 가격 면에서 이득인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 불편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확실히 배민이 지금 공격적으로 1위 자리 절대 안 뺏길 거야 라고 마케팅을 하는 것 같기는 한 게 한 그릇 메뉴라는 서비스도 지금 얼마 전에 추가가 됐잖아요. 최소 금액의 기준 자체를 없앤 거죠. 그래서 쿠팡을 1위를 감히 노려 발도 못 들이게 하겠어. <laughs> 지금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한편 배달 관련해서 팁을 하나 더 드리면요. 요즘에 각 브랜드에서 자사 앱을 굉장히 많이 강화를 하고 있어요. 없던 브랜드에서도 막 출시를 하고 있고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BHC가 있는데 얼마 전에 신규 고객들에게 6,000원 할인 쿠폰을 주는 프로모션을 했어서 가입자 100만 명을 돌파했대요. 또 배스킨라빈스에서도 베라 앱을 새로 출시를 해서 각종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고 또 많은 고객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그냥 배민이나 요기요, 쿠팡이츠 같은 배달 애플리케이션이랑 자사몰 애플리케이션이랑 비교를 했을 때 자사 앱이 더 싸다면 굳이 배달 앱을 시킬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일일이 비교를 해보고 주문을 하면 조금이라도 더 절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7월에 돈 되는 정보 알쓸돈잡 7월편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돈 되는 정보 알차게 가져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